현 시기 동구 경제 부활의 핵심은 조선산업입니다. 동구의 조선산업은 동구만이 아니라 울산과 국가의 경제와도 연결됩니다. 과거 동구의 영광이 오늘날 이렇게까지 몰락하게 된 책임 누구에게 있습니까? 동구 경제를 살리겠다고 했던 기성 정치인들 과연 아무 책임이 없습니까? 동구가 살려면 조선산업이 회복되어야 하고 나아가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저는 지난 토론회에서 울산 동구의 21세기형 동구의 신화를 다시 만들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신화는 이렇게 완성됩니다. 첫째, 뼈를 깎는 기업의 경영혁신. 둘째, 미래 조선 산업을 대비한 융복합 산업 구축. 이런 노력이 선행될 때 셋째, 정부는 절대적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노동자 역시 기쁘게 땀을 흘릴 수 있을 것입니다. 동구 신화의 3박자, 정부의 지원은 집권여당이 책임지겠습니다. 아니, 집권여당의 후보만이 할 수 있습니다. 중앙정부와 울산 동부를 강력하게 연결해 동구를 부활시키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저 김태선이 꼭 하겠습니다. 지지해 주십시오.